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스윙댄스 배우기 유스댄의 샤인입니다.
행복입니다.
네, 오늘 저희 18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She goes, he goes. 네, 이렇게 말하는 게 맞죠? She goes, he goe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Rock step, triple step, triple step, rock step. 네, 여기 위치에서 한 번 더.
네.
Rock step, triple step, triple step, rock step. 네, 방금 했던 게 she goes, he goes고요. 그 패턴 이름 그대로입니다.
네.
Follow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리더 가는 게 이 패턴이고요. 이 패턴을 할 때 쓰는 패턴은 underarm turn을 씁니다. 이게 inside turn이죠. Inside turn을 써서 그 다음에 follow가 턴을 할 때 리더가 그 사이를 들어갑니다. 하면서 설명 더 드리겠습니다. Rock step, follow inside turn, 그리고 이 follow 이쪽이 안 보이네요. 이쪽을 조금만 틀어서 다시 한번 할게요. Rock step, follow inside turn 하고 이 사이를 리더가 triple step으로 들어갑니다.
Rock step.
그리고 rock step. 다시 이제 이쪽 사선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Follow inside turn 돌면은 네, follow하고 리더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리더가 들어가서 돌면 she goes, he goes가 됩니다.
네, 리더분이 많이 움직이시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팔로우분이 손을 들고 있었을 때 당긴다든지 뭐 위로 올린다든지 그렇게 리더분의 움직임을 방해해서는 안 돼요.
네. 그리고 리더분들은 follow가 턴을 돌 때 무리하게 좀 많이 가게 되면 리더는 이 사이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겠다고 생각을 하면은 follow가 올 때 들어갈 수 있는 거리를 리더가 확보해야 됩니다. 뭐 확보하는 방법은 제자리 조금만 사선을 틀게요. 제자리에서 밟는 게 아니라 follow가 오면 리더도 움직이면서 공간을 확보하고 그 사이로 들어가고요. 들어갈 때 많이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됩니다. 많이 들어가면.
팔이 꺾이죠. 여기가 다 아프실 거예요.
네. 그래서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들어갈 때 거리 확보하는 거, 들어갈 때도 팔이 꺾이지 않게 쓰는 거, 이걸 생각하시고 하면 이 패턴은 완성이 됩니다.
네.
이 패턴을 할 때 그냥 조금 더 너무 단조롭다 생각 들어서 리더가 쓸 수 있는 거는 여러 가지 또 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동작은 저희가 배우진 않았지만 예시로 하나 보여드리면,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응용 동작 갑니까? 네.
Rock step, triple step, 슬라이딩도 가능한 패턴이 됩니다.
네. 리더가 아주 신나게 마음대로 추시는 부분이겠죠. 팔로워들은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응용 하나 더 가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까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네, 그럼 이만 안녕!
그럼 안녕.